어르신 통장에 일억이 있으시면 제가 차라리 은행장이 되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터져나온 조롱 섞인 웃음소리가 높고 차가운 은행 로비 전체를 휘감았습니다. 낡고 해진 외투를 걸친 노인은 그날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모욕적인 순간을 온몸으로 견뎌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그곳에 있던 그 누구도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 이 거대하고 견고해 보이는 은행 전체가 한 노인의 손에 송두리째 흔들리게 될 운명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손을 멈추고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계신 당신의 공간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소식을 남겨주세요. 따뜻한 좋아요 하나는 오늘 당신의 하루의 갑절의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난 겨울이 막 문턱을 넘어오던 어느 쓸쓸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올해로 여든넷이 된 저는 서울의 심장부 중구에 우뚝 솟은 새한은행 본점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칼바람이 유독 매서웠지만 제 옷차림은 그 바람을 막아주기엔 턱없이 부족했지요. 삼 년 전 아내가 시장에서 사준 낡은 운동화는 밑창이 다 닳아 걸음을 옮길 때마다 차디찬 아스팔트의 냉기가 그대로 발바닥으로 스며들었습니다. 평생을 검소하게 살아온 습관은 쉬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이 명절마다 사주는 좋은 옷들이 장롱 안에 가득해도 막상 길을 나설 때면 제 손은 늘 가장 편하고 낡은 옷을 먼저 찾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식들은 아버지, 제발 좀 하며 잔소리를 늘어놓았지만 한번 몸에 밴 습관은 제 몸의 일부와도 같았죠. 뼈저리게 가난했던 시절을 온몸으로 겪어냈기에 아무리 살림이 나아져도 검소함은 제 삶의 방식이자 신념이었습니다. 묵직한 은행의 유리문을 밀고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로비의 따스한 공기가 얼어붙은 제 얼굴을 부드럽게 감쌌습니다. 하지만 그 따스함도 잠시 등 뒤로 날아와 꽂히는 사람들의 시선은 칼날처럼 차가웠습니다. 대리석 바닥이 거울처럼 반짝이는 드넓은 로비에는 잘 다려진 양복을 입은 직장인들과 값비싼 명품 핸드백을 든 사모님들이 저마다의 용무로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시선은 약속이라도 한 듯 남루한 행색의 저에게로 향했습니다. 저 할아버지는 대체 왜 저러고 왔을까? 혹시 노숙자 아니야? 생활보호 대상자인가 본데 여긴 복지센터가 아니잖아.
귓가를 파고드는 속삭임들은 비수처럼 날아와 가슴에 박혔습니다. 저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덤덤한 표정으로 번호표를 뽑아 차가운 의자에 몸을 앉혔습니다. 사실 이런 대우에 아주 익숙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먼저 판단하고 재단하는 것이 이 냉정한 도시의 현실이라는 것을 저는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으니까요. 번호표를 뽑을 때도 작은 소동이 있었습니다. 제 등 뒤에 서 있던 젊은 직장인이 삐딱한 자세로 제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이거 어떻게 쓰는지는 아세요? 마치 제가 글자도 모르는 사람인 양 대하는 말투였습니다. 저는 그저 옅은 미소를 지으며 네, 알고 있습니다 라고 답하고는 익숙하게 번호표를 뽑았습니다. 제 대답이 의외였는지 그는 잠시 머쓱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대기 의자에 앉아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야말로 눈이 부시게 화려한 공간이었습니다. 아득하게 높은 천장에는 거대한 샹들리에가 보석처럼 빛나고 있었고, 직원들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 단정한 유니폼 차림으로 고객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 화려한 풍경 속에서 저만은 마치 흑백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이물질처럼 보였을 겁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중년 여성은 저를 힐끔거리다 못해 보이지 않는 벽이라도 있는 듯 슬금슬금 자리를 옮겼습니다. 제 존재 자체가 그녀에게는 불편함이었나 봅니다. 그녀가 자리에서 일어서며 나직이 중얼거리는 소리가 제 귀까지 들려왔습니다. 아이고, 냄새야. 실은 그날 아침, 저는 누구보다 깨끗하게 씻고 나온 길이었습니다. 사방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은 제 가슴을 더욱 시리게 했습니다. 대학생으로 보이는 한 젊은이는 친구와 통화하며 낄낄거렸습니다. 대박. 지금 은행에 진짜 이상한 할아버지 한 명 있는데 완전 노숙자 포스야. 여긴 뭐 하러 왔는지 모르겠네. 목소리를 낮췄다고 생각했겠지만 그들의 조롱은 제 귀에 똑똑히 들려왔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평정심을 잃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제 인생은 이런 편견과 선입견의 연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않고 제 길을 걸어왔습니다. 무릎 위에 올려놓았던 낡은 비닐봉지 안에서 통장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표지가 다 닳아 은행 로고조차 희미해진 통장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를 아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 자신조차도 때로는 그 무게가 믿기지 않을 때가 있었으니까요. 통장을 말없이 들여다보는데 문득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아내는 늘 제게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여보, 당신은 가진 것에 비해 너무 초라하게 다녀요. 가끔은 좀 멋지게 차려입고 당신의 가치를 보여주세요. 그러면 저는 언제나 이게 편한 걸 어떻게라며 웃어넘기곤 했었죠. 오늘 같은 날이면 아내의 말이 사무치게 그리웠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한 할머니께서 제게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셨습니다. 어르신, 여기는 복지 상담하는 곳이 아니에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구청으로 가보셔야 해요. 그분의 눈빛에는 어떠한 악의도 없었습니다. 그저 순수한 마음으로 저를 도우려 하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답했습니다. 고맙습니다만 저는 은행에 볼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제 대답에 그분 역시 의외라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전광판에 제 번호가 뜨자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쑤시는 무릎 때문에 걸음이 조금 불편했지만 저는 수많은 시선을 뚫고 이 번 창구로 향했습니다. 고개를 꼿꼿이 세우고 당당하게 걸었습니다. 비록 제 겉모습은 초라할지언정 제 안에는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창구 앞에 서자 저를 마주한 직원의 얼굴에는 이미 노골적인 불쾌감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표에는 김미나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자리에 앉기도 전에 그녀는 깊은 한숨부터 내쉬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그녀가 던진 첫마디는 칼날처럼 차가웠습니다. 다른 고객들에게는 분명 어떤 업무를 도와드릴까요? 라며 상냥하게 물었을 테지만 저에게는 마치 귀찮은 불청객을 대하는 듯한 싸늘한 말투였습니다. 일억 원을 인출하고 싶습니다. 제가 차분하게 말하는 순간 김미나 직원의 얼굴이 경멸로 일그러졌습니다. 그녀는 잠시 제 말을 의심하는 듯하더니 이내 참지 못하고 큰 소리로 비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푸아! 일억 원이요? 어르신, 농담이 너무 심하시네요. 그녀의 웃음소리는 너무나도 커서 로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순식간에 저에게로 집중되었습니다. 어르신, 여기가 어딘 줄은 아세요? 장난치러 오는 곳이 아니라고요. 그녀는 마치 더러운 물건이라도 만지는 듯한 표정으로 제 낡은 통장을 채 가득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곤 컴퓨터의 잔액을 확인하는 내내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정말 별의별 사람들이 다 오네. 화면을 확인한 그녀의 비웃음은 더욱 커졌습니다. 어머나! 통장에 구십팔만 원밖에 없으면서 일억 원을 찾으시겠다고요?
지금 저랑 장난하자는 건가요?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확신에 찬 조롱으로 가득 차 로비 전체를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주변의 수군거림이 더욱 커졌습니다. 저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말했습니다. 다른 계좌도 있습니다. 계좌번호를 불러드리지요. 하지만 그녀의 조롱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이고, 계좌가 또 있으세요? 어르신, 계좌가 여러 개라고 돈이 많아지는 건 아니에요. 심지어 옆 창구 직원까지 그녀의 말에 동조하며 웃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모욕을 견디며 단호하게 다시 요청했습니다. 계좌번호를 확인해 보십시오. 그제야 그녀는 마지못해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들여다보던 그녀의 표정이 순간 미세하게 굳어지는 것을 저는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내 다시 비웃음을 지으며 바로 그 말을 내뱉었습니다. 어르신 통장에 일억이 있으시면 제가 차라리 은행장이 되겠습니다. 그 말이 도화선이었습니다. 로비 곳곳에서 킥킥거리는 웃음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조용히, 하지만 힘주어 말했습니다. 그 말, 잊지 마시오. 제 경고에도 그녀는 여전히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을 굳혔습니다. 이제 가면을 벗고 진짜를 보여줄 시간이 왔다고. 그 순간 은행 지점장인 오세훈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정신에 문제가 있는 사람을 대하듯 물었습니다. 어르신, 혹시 챙겨 드시는 약이라도 있으신가요? 주변의 웃음소리는 더욱 커졌습니다. 저는 이제 치매 환자 취급까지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비원을 부르겠다며 저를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경멸과 조롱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마지막 말을 남기고 은행을 나섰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만 가지요. 하지만 나는 곧 다시 돌아올 겁니다. 그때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일 겁니다. 은행을 나선 저는 바로 앞 벤치에 앉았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제 뺨을 스쳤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뜨거운 불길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곁에 있던 손자 준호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고는 주머니에서 낡은 휴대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익숙한 번호 하나를 눌렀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제 비서 한태수의 목소리에 옆에 있던 준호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평생 저를 그저 평범하고 가난한 할아버지로만 알고 있었던 손자였습니다. 태수야, 지금 당장 정인호 본부장과 함께 세한은행 본점 앞으로 와주게. 전화를 끊자 준호가 더듬거리며 물었습니다. 하, 할아버지. 방금 회장님이라고. 저는 그제야 손자의 어깨를 두드리며 부드럽게 웃어주었습니다. 준호야, 할아버지는 한실그룹 회장이다. 그로부터 정확히 십오 분 후, 은행 앞에는 길고 검은 리무진 한 대가 미끄러지듯 멈춰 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한태수 비서와 정인호 본부장은 제 앞에 서자마자 허리를 구십 도로 깊숙이 숙였습니다. 회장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그 광경에 길을 가던 사람들과 은행 창문 너머로 우리를 지켜보던 직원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은행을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준호야, 이제부터 진짜 쇼가 시작될 거다. 은행 안에서는 여전히 김민아와 오세훈 지점장이 동료들과 함께 저를 안주 삼아 낄낄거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은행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로비의 모든 소음이 거짓말처럼 멎었습니다. 정인호 본부장은 곧장 오세훈 지점장에게 다가가 제 신분을 밝혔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저희 한실그룹의 장도연 회장님이시자 이 은행에 오천이백억 원을 예치하고 계신 브이아이피 고객이십니다. 순간 은행 로비의 공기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오세훈 지점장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고 김민아 직원은 그 자리에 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아까 저를 비웃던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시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는 얼어붙은 김민아를 똑바로 바라보며 나지막이 물었습니다. 아까 그랬지. 내게 일억 원이 있으면 은행장이 되겠다고. 그렇다면 오천억 원이 있으면 당신은 대체 무엇이 되어야 할까? 제 말이 끝나자마자 정인호 본부장은 서류 가방에서 준비해온 서류를 꺼내 들었습니다. 지금 즉시 한실그룹의 모든 예치금 오천이백억 원 전액 인출을 요청합니다. 그 말은 은행 전체에 떨어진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오천억을 다 뺀다고? 그럼 이 은행 망하는 거 아니야. 고객들은 패닉에 빠졌고 순식간에 모든 창구는 예금을 인출하려는 사람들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뱅크런의 시작이었습니다. 김민아는 결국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하기 시작했고 오세훈 지점장은 제 앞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회장님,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기회는 아까 충분히 주었소. 하지만 당신들은 그 기회를 스스로 걷어차 버렸지. 다음 날, 모든 언론은 한실그룹 오천이백억 인출 사태를 대서특필했고 새한은행의 주가는 하루아침에 폭락했습니다. 김민아와 오세훈은 당연히 파면당했습니다. 그들의 오만함이 불러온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몇 달 후, 저는 우연히 길을 걷다 작은 카페에서 커피를 나르고 있는 김민아를 발견했습니다. 많이 야위고 표정도 어두웠지만 손님을 대하는 태도는 진심으로 정중했습니다. 저는 카페로 들어가 커피를 한 잔 주문했습니다. 제 목소리를 듣고 저를 알아본 그녀는 새파랗게 질려 눈물부터 글썽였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그녀가 가져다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복수는 한순간의 통쾌함이지만 용서는 한 사람의 평생을 바꿀 수 있다더군. 이 일을 교훈 삼아 앞으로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는 삶을 살아가시오. 김민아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뜨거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녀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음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손자 준호와 함께 한강 변을 걸으며 저는 말했습니다. 준호야, 진짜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란다. 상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다시 일어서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승리라는 것을 오늘 할아버지는 배웠다. 하늘에는 별이 총총했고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평화로웠습니다. 돈으로 얻는 승리는 허무하지만 용서로 얻는 변화는 영원히 빛나는 법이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